세상을 빛내는 나와 너.
안녕하세요. 최현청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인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하나님이 계신다면, 하나님만 만날 수 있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고 생각했어요. 선생님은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걱정이 많았거든요. 방실방실 웃고 다니는 겉모습과 달리 속은 불안하고 생각이 많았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 내 생각을 다 아시는 하나님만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찾고 또 찾았어요. 기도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선생님이 뭘 열심히 한다고 알게 되는 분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히 공부한다고 알 수 있는 분도 아니었어요. 보이지도 않으시고 너무너무너무 크신 분이라 선생님의 생각과 지혜로 알 수 있는 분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늘 하나님이 희미했어요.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직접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부활의 표적이죠. 제자들도 부활을 본 후에야 믿게 되었거든요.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은 더 놀라운 일이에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도마도 못 믿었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창에 찔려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영혼이 돌아가신 무덤에 장사된 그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난 거예요. 단지 영혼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만질 수도 있는 몸, 먹을 수도 있는 몸, 영원히 사는 몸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그런데 더, 더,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이었어요. 우리를 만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사시려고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구나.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이셨어. 그래서 도마가 고백했어요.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도 고백했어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아멘, 아멘, 아멘. 그들은 귀로 들었고 눈으로 보았고 손으로 만졌다고 했어요. 누구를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즉 예수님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그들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었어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그들이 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을 만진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 예수님은 구약에서 예언된 바로 그분이셨어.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거야. 하나님을 본 거야. 제자들에게는 직접 나타나 주셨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들이 만지고 보았던 그 예수님은 곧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타나 보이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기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빛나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다 만나러 오신 거예요. 내가 너를 찾으러 왔다. 너와 영원히 살려고 왔다. 여러분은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며 하나님께 달려가 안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하고 싫어하시는 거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 여러분은 우주 최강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빛나 친구들, 하나님께 매일매일 사랑을 고백해드리며 사세요. 행복이 여기에 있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실 거예요. 나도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